바위처럼 살아가 보자. 모진 비바람이 몰아친데도 어떤 유혹의 손길에도 흔들림 없는 바위처럼 살자꾸나. 바람에 흔들리는 건 우리가 얕은 갈대일 뿐, 대지에 깊이 박힌 저 바위는 굳세게도 서 있으리. 우리 모두 절망에 굴하지 않고 시련 속에 자신을 깨우쳐가며 마침내 올 해방 세상 주춧돌이 될 바위처럼 살자꾸나.
네, 미국 한인 사회에서도 이 다단계 코인 피해 사례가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자, 한국판 넷플릭스를 만들겠다며 한국과 미국을 비롯해 전 세계 180만여 명으로부터 무려 4조 원대의 피해를 입힌 가상화폐 KOK 토큰을 운영했던 KOK 플레이에서 가장 큰 수익을 봤던 한지욱 씨가 라스베가스의 한 고급 호텔에서 지난 4월 초 긴급 체포됐습니다.
바람에 흔들리는 건 우리가 얕은 갈대일 뿐, 대지에 깊이 박힌 저 바위는 굳세게도 서 있으리. 우리 모두 절망에 굴하지 않고 시련 속에 자신을 깨우쳐가며 마침내 올 해방 세상 주춧돌이 될 바위처럼 살자꾸나. 바위처럼 살자꾸나.